작년 매출 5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전기세 그리고 수도세 정도가 들어가지 한 3분의 2 정도는 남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요.
제가 창업을 한 지 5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창업하고 나서는 두 달에 50만 원을 벌거나 수익이 없었을 때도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스락굼벵이를 운영하고 있는 청년농부 이찬희입니다. 저희 기스락굼벵이는 식용곤충을 사육하여서 건강한 식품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학생이었을 때 한 1년간 저기 일본 거기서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식품 박람회를 다니고 그러다가 본 것이 새로운 미래 식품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게 곤충식품이 있었고 그걸 확인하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서 바로 창업을 시작하였습니다. 25살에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상가 건물에 있는 5층의 절반을 사육장으로 만들어 가지고 사육을 하면서 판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전용 이 키우는 면적은 한 60평 정도. 최대 많이 키웠을 때는 여기 보이는 리빙박스 통수로 500통 정도는 키웠었습니다. 굼벵이 한 마리당 2g으로 한 통당 한 600g. 2017년도 10월 달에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때쯤에 식용으로 흰점박이꽃무지가 식약청에서 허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키워도 되겠다 생각을 하였습니다. 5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10박스에서 시작을 하여서 조금씩 늘려나갔습니다. 씨굼벵이라고 하죠. 아무래도 다른 타 업체에서 굼벵이 1령짜리, 2령짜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사와가지고 3령으로 키워서 굼벵이를 만들어서 계속 순환을 시켰습니다.
1령, 2령, 3령이라는 게 나이 연수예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 알의 상태에서 부화를 하게 되면 1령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1령의 상태에서 20일에서 30일 정도 지나다 보면 2령에 거쳐 3령이 되게 되는데 총 한 3개월 정도 걸려가지고 성숙을 하면은 딱 저희가 먹을 수 있는 3령의 크기로 되어집니다. 보통 한 리빙박스에 성충을 한 100마리 정도는 넣어 놓기 때문에 100마리끼리 이제 알을 놓게 되면은 한 7일 정도 놔두면서 계속 생산해냅니다. 요게 되기 전에 이렇게
이게 3령 정도.
예, 3령 정도 됩니다. 조금 더 커야 되긴 하는데 대충 요 정도 되면은 그 3령으로 하고 저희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네. 충이라고요?
요 정도에서 온도와 습도를 맞춰준 후 한 10일 정도 돼 있으면은 성충으로 깨어나게 됩니다.
네.
요것이 흰점박이꽃무지 성충입니다.
아까 잠을 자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먹이로 바나나를 주거나 젤리 이런 거를 만들어서 공급할 때도 있습니다. 요거 바나나거든요.
아, 거기 지금 바나나예요?
네, 바나나입니다.
아니에요.
보통 하루에서 한 이틀 정도 먹는데,
이게 초기 비용이 아까 10박스로 시작했다 했잖아요. 이게 얼마 정도 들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처음에 대출을 풀 대출 제 자본 없이 시작을 하였고요. 들어간 돈은 이제 한 3천만 원 정도 들어가서 사육시설을 만들었고요. 초기 비용의 대부분은
네.
시설비로 들어갔습니다. 여기 5층 상가를 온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판넬로 뒤덮고 온도 장치, 조절 장치를 담으로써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네, 그 비용을 제하면은 시작 비용은 <laughs> 거의 조금밖에 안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습도는 60% 그리고 온도는 25도에서 26도 유지를 하고 있으면은 굼벵이가 잘 자랍니다.
이거는 뭐예요?
요것은 발효톱밥입니다. 내나 굼벵이들이 먹을 수 있는 먹이인데요.
참나무를 발효시킨 것을 이렇게 숙성을 시켜가지고 물만 공급해가지고 비벼서 굼벵이들에게 공급을 합니다. 저는 주로 그 박람회나 아니면 행사를 다니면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다니면서 2019년도부터 모은 박람회 입장표입니다. 1년에 보통 한 60군데 정도는 다녔던 것 같습니다. 작년 매출 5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전기세 그리고 수도세 정도가 들어가지 유지하는 데는 큰 돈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한 3분의 2 정도는 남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 농사 대비해 가지고 수익률이 판매만 되어진다면 <laughs> 좋습니다.
처음에는 좀 고생하셨다가 최근에서야 매출이 올라왔나 보네요.
맞습니다. 제가 창업을 한 지 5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창업하고 나서는 두 달에 50만 원을 벌거나 수익이 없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지 못하였고 자리를 잡아가기에는 좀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판매가 어렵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처음에 곤충 창업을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 판매를 할 수 있냐 입니다. 키우는 것은 너도 나도 다 할 수 있고 쉽습니다. 하지만 판매가 제일 어려우니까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만 다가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게 저기 원물에서 이제 1차 건조 가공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것이 굼벵이들을 1차적으로 건조한 것입니다. 저런 상태로는 소비자분들께서는 드시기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새로 가공을 해서 환이나 분말로 만들어서 이렇게 나온 제품처럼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환이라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90%의 흰점박이꽃무지 유충 저 건조된 것과 10%의 찹쌀풀을 넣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실려 있는데 간이 안 좋거나 어혈, 생리불순이 오신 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뭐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될까요?
네이버에 기스락굼벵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스마트 스토어가 나옵니다.